자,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도 복된 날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게 하시고 주님 앞에 가까이 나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최고의 하나님께 최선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시고, 예배가 살면 우리가 살고 가정이 살고 교회가 살고 나라가 사는 것을 고백합니다. 예배를 소중히 여기며 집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사랑하사 믿음의 공동체 속에 능력으로 임하여 주옵시고, 기도하며 간구하여 응답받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지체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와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대통령을 비롯하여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바른 판단력과 지혜를 주셔서 여러 가지 얽혀있는 국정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믿음의 사람으로 잘 자라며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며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는 인물로 자라게 하옵소서. 때를 따라 도우시는 은혜가 각 가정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 성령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모두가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양할게요. 아, 하나님의 은혜로 주 언제 강림하실지 오 밤에 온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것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주 언제 강림하실지, 주 언제 강림하실지 오 밤에 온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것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하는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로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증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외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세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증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내 영혼이 예수 주만 죄 먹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오늘 같이 은혜를 나눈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0장 25절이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올릴게요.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아멘. 한 율법 선생님이, 율법 전문가, 율법사가 예수님께 찾아와서 묻습니다. 내가 무엇을 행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그래, 성경에는 뭐라고 돼 있니? 율법에는 뭐라고 돼 있니? 그래서 율법사가 애워서 이야기를 하죠.
마음과 목숨과 힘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겁니다. 오, 잘 알고 있네. 가서 행하면 돼. 그러면 네가 살 거야. 그 말을 듣고 율법사가 두 번째 질문을 던지죠. 그러면 이웃이 누구인가요? 이웃에 대해서 설명하자면 내가 이야기 하나 해줄게. 강도를 만난 사람이 있는데 제사장과 레위인은 그냥 지나갔고 사마리아 사람이 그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줬단다. 과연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 되겠느냐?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이웃에 대해서 명쾌하게 정리하심으로써 이웃이 누구인가를 가르쳤습니다. 바로 이렇게 요약을 하면 AI 버전이 될 겁니다. AI한테 이 부분을 좀 요약해줘 하면 AI가 이렇게 요약을 할 거고, 이렇게 요약을 하게 되면 오늘 본문은 뭐라고요? 사마리아 사람처럼 우리도 사람 가리지 말고 인종, 남녀노소를 가리지 말고 그들의 이웃에 대해서 사마리아인처럼 행해야 됩니다. 착하게 살아. 이렇게 교훈이 될 텐데요. 진짜 그런지 한번 오늘 본문을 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우리가 봉독했던 본문을 다시 한번 제가 봉독하면요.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렇게 되어 있어요. 율법교사가 뭐 했다고요? 일어났대요. 일어났던 건 그 전에 뭐 했다는 거예요? 걸어온 게 아니라 앉아 있었던 거예요. 앉아 있었다는 건 예수님이 어떠한 가르침을 했고 그 말씀들을 여러 사람과 함께 회중 가운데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던 거죠. 이게 율법의 전문가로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다 보니까 마음에 뭐가 생긴 거죠. 그래서 못 참고 어떻게 일어났어요. 그리고 그 질문의 의도가 뭐라고요? 시험하여 이르되, 시험하여 이르되. 우리 전기 전문가시니까 어떤 업자를 만났는데 선생님 말하는 게 영 이상해. 그러면 그 사람이 진짜 전문가인지 아닌지 알아볼 수 있는 질문이 있겠죠. 선생님이 모르는 거 질문하겠어요? 아는 거 질문하겠어요? 내가 최고로 자신 있지만 다른 사람들이 아리까리하게 대답을 할 경우 작살을 내버리겠다는 심정으로. 그러니까 지금 이 율법사는 마음에 뭐 하나 품고서 예수님께 자기가 제일 자신 있고 제일 잘 알고 있고 정통하게 알 수 있는 거를 예수님께 질문을 하지요. 그리고 그 질문의 내용은 내가 무엇을 하면 영생을 얻으리까라고 했는데, 여기서도 이제 보시면 디테일이 좀 있어요. 누가? 내가. 여기서 내가라고 하는 말은 어떠한 의미냐면 특별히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 중에 이스라엘 백성인 내가, 이스라엘 중에 이스라엘인 내가, 그리고 다른 사람도 아니고 뭐한 율법에 대해서 정통하고 율법을 잘 지켜왔던 내가, 그리고 뭐 하리까? 영생을 얻으리까. 여기서 얻으리까에 해당하는 헬라어는요, 그냥 물론 획득하다는 의미로 쓰이는데 1차적인 의미는 상속받아 가지다라는 뜻이에요. 에? 내가 누구로부터 물려받아서 얻다. 아들이 아버지로부터. 그러니까 어떠한 자손이 조상으로부터 선산을 물려받다, 유산으로 받다라고 하는 의미인 거죠. 그러니까 이 질문 자체가 굉장히 불손한 의도가 있는 거예요. 내가 모든 사람들보다 하나님 앞에 영생을 받을 자격이 이미 주어졌는데 내가 어떤 걸 더하면, 그러니까 이미 조건은 다 갖췄는데 어떤 절차를 밟으면 안심하고 영생을 내가 소유로 얻겠습니까? 자부심과 교만이 가득 드러난 그러한 질문이고, 이 속에서 예수님이 이런 대답을 하면 그게 말이 돼요 하고 지금 손 걷어붙이고 싸울 기세였던 거죠. 바로 그러한 상황에서 예수님의 대답은 대답을 하시는 것이 아니고 내가 길이요 진리요 뭐 이런 말씀하신 게 아니라 무슨 대답? 네가 보기에 율법에서 뭐라고 하는데 너는 어떻게 읽는데? 그러니까 옳았구나, 내가 가장 전문가지라고 하면서 얘기를 한 거죠. 뭐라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율법의 정신이고 그것이 영원한 생명을 얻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요? 그래, 잘 알고 있네. 가서 행하렴. 그런데 여기서 이거를 이게 약간은 이게 성경이 이제 우리 평면으로 읽으니까 잘 의미 뉘앙스가 전달이 안 되는데, 잘한다라고 했을 때 진짜 잘할 때도 잘한다고 하지만 반석이가 엉뚱한 듯 하고 있으면 엄마가 뭐라 그래요? 잘한다라고 <laughs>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에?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는 이 율법사가 밖으로 가서 하나님의 이 율법, 그러니까 하나님을 마음과 목숨과 힘과 뜻을 다해서 사랑하지 못할 것과 이웃을 자기 몸처럼 사랑하지 못할 것을 알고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 가서 한번 해봐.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가 못할 걸 분명히 아셨고 이 율법사도 이미 마음에 어렴풋하게 자기가 못하고 부족한 율법의 요구를 완전히 이룰 수 없는 걸 어렴풋하게 느끼고 있었어요. 그래서 나온 질문이 29절, 다음 페이지 넘어가시면요, 29절에 뭐라고 하냐 하면, 그러면 누가 내 이웃입니까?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가 이웃을 온전히 사랑하지 못하는 것을 느낌적으로 알았기 때문에 지금 그 문턱을 낮추려는 거죠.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에? 범죄자, 이방인, 성격 못된 사람, 율법 못 지키는 사람, 에? 정신 파탄자 이런 사람은 말고 진짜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에게만 내가 조금 잘하면 되지 않을까요? 문턱을 낮춤으로써 자기를 의롭다 하려고 이 성경 개역 성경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요 문구만 보면 언뜻 보면 예수님한테 잘 보이려고 사람들이 와 이렇게 칭찬을 얻으려고 하는 뉘앙스로 읽힐 수 있는데 이 뜻은 그런 뜻이 아니라 to justify himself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정당화시키려고, 자기가 율법을 잘 못 지킨 거를 뭔지 내가 잘 지키고 있는 식으로 합리화하려는 의도에서, 그러니까 내가 사랑하지 못했던 거에 대한 빠져나갈 구멍을 찾기 위해서 뭐라고요? 예수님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까? 라고 질문을 했던 거예요. 지금 이 율법사는 아주 순수한 마음으로 질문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뽐내고 자기를 자랑하려는 의도, 나는 잘났지, 나는 특별하지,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혈통적으로나 지식적으로나 행위적으로나 훌륭하지, 이런 잘난 척을 하면서 질문을 했고, 따라오셨죠? 그래서 나온 예화가 그 유명한 선한 사마리아인 되겠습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에서 세 사람이 등장하죠. 종교 지도자인 제사장과 종교 이제 12지파 중에 오직 종교의 일을 하라고 이제 위임받은 레위인이 나왔는데, 그 두 사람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자기 자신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모습으로 등장하고, 오직 누구만? 사마리아 사람만 하나님의 율법을 지켜 선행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이 예화를 마치신 다음에 이 율법사에게 질문을 하죠. 그럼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었느냐? 그때에 율법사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누구라고? 사마리아 사람이요. 이렇게 말을 못해요. 왜 말을 못할까요? 그냥 자비를 행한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죠. 여기도 포인트가 있어요. 여기까지. 거의 다 왔어요. 힘드시지만. 예? 괜찮아요. 자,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까지 정리하면, 선생님, 누가 어떤 것을 해야 우리가 영생을 얻습니까? 에? 그래서 나온 대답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다른 말로 율법의 모든 욕구를 지키는 사람이 영생을 얻는다. 그러면 그때 이웃이 누군데요? 하면서 예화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생을 받기에 합당한 사람은 지금 누구로 나타나요? 사마리아 사람으로 나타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율법사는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하는 말을 입으로 내뱉지 못해요. 왜요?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에 가장 저주받아 마땅한 사람들이 누구? 사마리아 사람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마리아 땅으로 가지도 않고 사마리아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기 지경으로 들이지도 않고 이스라엘 가운데서 가장 심한 욕이, 예? 바보, 바보 뭐 이런 멍청이 뭐 이런 게 아니라 야, 이 사마리아 사람 같은 놈아라고 하는 게 가장 흉악한 욕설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향해서도 심지어 귀신 들렸다, 사마리아 사람이다 이런 욕설을 하기까지 했거든요. 그런데 보니까 지금 율법사가 왜 사마리아 사람이 구원받을 만한 사람이라고 대답을 못하느냐? 자기가 지금 어떤 구원관을 가지고 있어요? 행위 구원관을 가지고 있죠. 어? 나는 모든 사람들의 특별해. 난 혈통적으로나 행위적으로나. 그런데 예? 자기가 가진 신학적인 체계에 의하면 나는 구원받고 저 사마리아인 이방인 율법을 못 지키는 사람은 구원받지 못해야 하는데 예수님의 예화에서는 누가 구원받아요? 내가 지금까지 수십 년 동안 평생에 걸쳐서 저주받아 마땅하고 지옥의 불쏘시개로 쓰여야 될 사마리아 사람이 구원에 합당한 사람으로 드러나는 거죠. 자기의 신학 체계가 무너지는 것이기 때문에 차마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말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 사마리아 사람 이야기, 예수님께서 율법사와 하신 이야기의 결론은 야, 사마리아 사람처럼 착하게 살라가 아니라 뭐예요? 질문 자체가 틀렸던 거예요. 무엇을 해야 구원을 받습니다가 아니라, 받습니까가 아니라 내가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데 어떻게 구원을 받습니까? 나 같은 죄인도 소망이 희망이 구원의 가능성이 있을까요? 라고 물어봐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 뭐가? 자아가, 나 잘났어, 나 똑똑해, 나 훌륭해 라고 하는 나 잘난 척이 들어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수도 구원의 복음을 받을 수도 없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설교를 정리하는데요. 율법에 목숨을 건 이스라엘 백성들의 온 신앙이 신앙적으로 좌초한 이유는 내 행위로 구원받으려고 했기 때문에, 나는 잘났고 나는 똑똑하고 나는 저 개돼지 같은 이방인과 달라라고 하는 특별한 선민의식 속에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단 한 가지 이유는 뭐죠? 오직 은혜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구원을 어떻게 받았어요? 은혜, 은혜. 그런데 부끄럽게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때때로 나의 선택, 내가 살아온 자취, 내가 했었던 것에 집중하기가 너무 쉬워요. 제가 딴 사람하고는 별로 안 그러는데 이 와이프랑 있으면 남의 흉을 볼까요? 안 볼까요? 이건 틀렸고 저건 틀렸고 하면서 나는 잘했지라고 하는 것을 암묵적으로 깔고 가게 되는데, 뭐 저만 그러겠어요? 우리가 사람이라는 게 뭐 보통 자기 중심적으로 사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것은 우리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구원의 은혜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자기중심적으로 자기의 선택, 자기의 일, 자기네 의로움, 내가 선택을 잘했지라고 하는 것에 집중하게 될 때 하나님 보시기에는 역겨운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자랑할 것이 딱 한 가지 뭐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느니라. 내가 무슨 선한 일, 좋은 일, 아주 위대한 일을 했다고 해도 그게 누구의 은혜? 우리 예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없이 우리가 행한 것이 조금이라도 있느냐? 아니잖아요. 그래서 자꾸 우리를 쳐서 모든 것이 다 은혜라고 하는 사실을 날마다 기억하고 또 기억하고 잘난 척 올라오는 것을 쳐서 죽이는 것이야말로 우리 하나님의 뜻이다. 그리고 그 상태에서 우리는 비로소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진짜 율법을 이루는 삶이라고 하는 사실. 그러므로 설교를 정리해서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것이 은혜다. 구원받은 것도 은혜고 이렇게 사람답게 사는 것도 은혜라고 하는 사실을 늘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시죠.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참으로 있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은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자꾸 내가 잘났다라고 생각을 하고 내 행위를 드러내고 내가 난데라고 하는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오직 모든 것이 주의 은혜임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예수 십자가를 자랑으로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